네, 이 시간은요, 자, 물체가 수직 하강하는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수평 운동을 지난 시간에 했고요. 수직 운동을 했을 때는요, 마이너스 180에서요, 시작해서, 죄송합니다. 이거 플러스 180입니다. 플러스 180에 시작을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180까지 이제 떨어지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데 그냥 떨어지는 게 아니죠. 중력 가속도에 의해서 떨어지는 것을 우리 표현하려고 하기 때문에 가속도를 이제 수평 운동에서는 A라고 했는데 그 A가 이제 G가 되는 거죠. G가 얼마냐면 이제 마이너스 10m per sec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대신에 A를 이제 A 값을 마이너스 10m per sec로 하고 그다음에 좌표 Y에 대한 것들만 바꿔주면 이쪽에 대한 이쪽 수직으로의 1차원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sprite를 한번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sprite를 다시 열고요. Sprite를 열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거를 다시 한번 불러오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기, 열기, 바탕화면, sprite 강의에서 저희가 이제 수평운동 이런 거, 자, 불러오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필요 없는 sprite가 있습니다. 이 sprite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삭제. 그 다음에 요거는 일단 우선 놔두고요. 제가 sprite 제가 만들었던 파일로 한번 서기 1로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서기 1 한번 가봤습니다. 자, 이거 너무 크네요. 너무 크니까 좀 줄여주겠습니다. 들어가더라. 줄어들죠? 자, 들어가겠습니다. 자, 서기 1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기 1에 대한 어떤 정보도 없기 때문에 자동차에 대한 sprite에서 이놈을 이제 카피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사를 해서요. 자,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한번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이놈을 여기다가 그래서 자, 넣으면 이렇게 똑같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래서 X좌표가 되는 거고요. 뭐 이 상태로 놓으면은 얘도 지금 스페이스니까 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 얘도 이제 이동하게 되는 거죠. 자, 그죠? 같이 이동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필요하지, 이렇게 아니라 수직 운동이죠. 그래서 이놈을 또 이걸 sprite 지워보도록 하고요. 이놈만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치를 놓고요. 자, 위에서 이제 떨어져야겠죠. 자, 얘가 떨어져야 하는데, 여기서부터 떨어지면 되겠죠. 여기 조금 더 위로 갈까요? 여기 이렇게 180, 180, 얘를 180도 떨어진다고 합시다. 그래서 Y축에 180, 그 다음에 X축은 0으로 놓을게요. 여기 중간에 0부터 이쪽 사이 여기서 떨어지기 시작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이놈을 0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이놈을 어떻게 하면 180부터 너희 위치를 놓자. 그래서 한번 보면은 <laughs> 지금 여기서 시작하니까 이렇게 된 건데, 자, 이제 다 바꿔야겠죠. 우리가 필요 없는 것들이 있죠. 이런 것들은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다 블럭을 하나씩 나눠서 한번 싹 집어넣어주고, 그 다음에 가속도도 이제 얘도 필요 없죠. 가속도는 마이너스 10으로 우리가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 Y축. 그 다음에 좌표 어디까지 반복하냐? 반복하는 게 어디까지냐면 180까지 되겠죠. 마이너스 180, 180보다 작냐? Y좌표가 다 할 거죠. 그러면 한번 다시 볼게요. 동작에서 여기서 Y좌표 얘를 빼고, 자, 얘도 빼야겠죠. Y좌표 누구보다 크냐? 누구보다 작으면 그렇게 되니까 또 연산자 Y좌표를 쓸 거니까요. Y좌표 넣고 연산자 작냐 이렇게 Y좌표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180보다 이렇게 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그리고 여기도 좀 잘못됐죠. 얘를 이것도 다시 바꿔줘야겠죠. 얘가 놓고요. 얘를 우리가 얘를 S를 썼죠. 얘를 그러니까 이거는 다 버리죠. 이렇게 놓고, Y좌표 또 Y좌표로 합니다. 그래서 Y좌표 정하기로 갈게요. 자, Y좌표 정하기. 자, Y좌표 정하고요. 자, Y좌표를 누구로 정하냐? 더하기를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Y좌표는, 자, 여기는 이제 Y좌표는 180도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다 180부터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80. 그리고 여기를 변수를 누구를 잡냐면 X를 갖다가 집어넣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좌표 합니다. 자, 떨어지죠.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얘를 스페이스를 누르니까 같이 이제 좀 더 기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놈 말고요. 이벤트로 한번 제가 클릭으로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클릭을 해서 클릭으로 go! 이렇게 떨어지죠? 떨어지죠? 그러면 이거 떨어집니다. 떨어지죠? 다시 중간에 가다가 스페이스바를 눌러보면 멈춰. 하나, 둘, 셋, 움직여. 그죠? 이렇게 우리가 원했던 것을 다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추가로 여기다가 이제 선을 그으면 우리가 펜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선을 내려주고, 이렇게 해주면 선을 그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에 처음 시작한데 0으로 놓고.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시작, 시작. 자, 이렇게 선을 그었죠. 선도 그을 수 있고요. 자, 여기까지 해서요, 1차원 물체 하강하는 운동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